다혜가 해외여행을 간다면 이렇게 입고 가겠다. 약간 사실 여기에 있는 옷보다는 여행 쪽으로도 제가 말씀드리면 바로 가능한가요, 그건? 다혜야, 여기는 홍대야. 첫 바캉스를 또 계획을 하고 있고 친구랑 여행 간다고 하니까 여름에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서 여기를 좀 초대를 한번 해봤고, 첫 휴가를 조금 더 고급지고 <laughs> 세련되게끔 여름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떤 이런 가벼운 린넨 소재들을 이용해서 좀 우리가 스타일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내가 막연하게 해주기보다는 너랑 나랑 생각이 분명히 다를 것 같아. 두 벌, 세 벌 정도를 한번 갖고 와보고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왜 골랐는지 혹은 그게 얼마나 적합한지 등등 한번 얘기해보자.
네. 약간 바캉스니까 하늘하늘하고 그런 옷이 어울릴 것 같아서 고르고 있어.
덥기 때문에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소재를 많이 신경 쓰는 분들이 많은데, 소재가 시원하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이 내구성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얇은 지금 저희가 셔츠를 보고 있는데 굳이 세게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만 틀어보셔도 이 조직이 틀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했는데도 모양이 틀어지는 건 일단 가격이 아무리 좋아도 안 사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고요. 대부분의 옷가게들은 실내가 대부분이어서 조명 밑에 옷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팬츠가 이렇게 볼 때는 되게 시원해 보이는 베이지색 팬츠가 될 수도 있겠지만 항상 여름철 소재를 고르실 때는 조명에 비춰보시는 게 좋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이런 노란 불 안에서 이 정도 투과되는 거면 햇빛으로 나가면 훨씬 더 많이 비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기다 뭐 속바지를 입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름철에. 저쪽 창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 저 린넨 팬츠, 뭐 이너라든지 속옷을 똑바로 매칭하지 못하면 저렇게 밖에서는 보이는 거야. 무조건적인 여름 소재를 고르기보다는 좀 톤까지도 좀 생각을 하셔서 실내 말고 밖에 있을 경우도 생각을 하시는 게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니 갑자기 난데없는 워킹하고 그래. <laughs> 어? 아, 첫 번째 픽은 이 집에는 걸려있지 않았지만 왠지 연결이 있는 듯한.
역시나 또 우리 다혜 셔링, 진짜로 셔링을 좋아하는구나. 혹시 너 뭐 배에 열이 많니 혹시?
아니요.
어? 아니 보세요. 이게 좀 잡아줄 수 있어요? 일단 다혜는 배가 답답한 걸 못 참는 것 같아요. 약간 열이 많은 것 같은데 여기에. 평상시에는 스커트를 잘 안 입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걸 고르는 데는 그래도 어떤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물어봐도 돼?
네. 바캉스니까 일단 제가 뭔가 시원해 보여야 되고 활동하기 편해야 되고 기분이 좋으면 소음이 올라가요. 뭔가 시원해 보여야 되고 활동하기 편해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편하고 되게 소재도 좋고 그래가지고 만족해요.
그리고 약간 이거 너무너무 좋은데 사실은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전체적으로 박시한 스타일의 원피스가 아니다 보니까 불필요하게 어깨가 지금 커요. 셔링도 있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한 치수 낮은 걸 입어서 조금 더 이렇게 캡스머처럼 어깨를 조금 더 감싸줄 수 있다면 제가 볼 때는 더 예뻐지지 않을까. 제가 만약에 다혜한테 이 옷을 선물한다면 저는 한 치수 작은 옷으로 해서 조금 더 몸매가 극대화될 수 있게끔 해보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지만 셔링 부분의 조절에 따라서 스커트의 길이가 조절되는 부분은 굉장히 이 옷의 장점인 것 같고요. 뭐 이건 저는 바캉스 보내도 후회 없이 잘 갔다 오라고 인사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룩인 것 같습니다. 손 올라간다, 손 올라간다. 손 올라간다, 손 올라간다. 손 올라가면 기분, 거울 보고 만족스러웠구나. 근데 제가 볼 때는 너는 배에 열이 있어. 아, 왜 언제부터 이렇게 crop top을, 너 21살이라며.
20살 되고, 20살이 되고 나서부터 즐겨 입었어요.
그래서 몸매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의 옷을 입는 것도 뭐 미래의 꿈을 위한 뭐 그런 맥락으로 엮어주면 고마워할 것 같아요. 크게 어떤 시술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든 어떤 시선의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속옷이 막 튀는 컬러가 아니라면, 이 정도의 블랙이라면 제가 볼 때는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뭔가 신발 같은 경우도 되게 글리터한 지금 샌들을 같이 매팅을 해줬는데 사실 이런 경우에는 다혜 같은 경우는 헤어 컬러가 걸리기도 하지만 조금은 색깔 하나 정도는 빼줘도 좋지 않았을까. 오히려 뭐 화이트 슬라이드라든지 아니면 뭐 블랙도 좋았을 것 같고, 그런 정도 조금 한 번쯤 힘을 빼줬어도 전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어쨌거나 궁금한 게 저는 너는 아까 입었던 그 원피스 같은 스타일이 좋아? 아니면 이렇게 데님에 블라우스 입은 이런 셔츠 스타일이 좋아?
오, 전 그래도 이거.
아, 이게 훨씬 더 편해? 팬츠가 자꾸 편하다고 하니까 제가 이럴 줄 알고 다혜가 입었으면 하는 어떤 바캉스에 대한 룩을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 저희 혹시 밴드 풀을 수 있어?
네.
풀어도 돼? 모자 쓸 수 있나?
아, 근데 눌려가지고.
그냥 얹어갖고 안 써도 돼. 보고서 이상 안 해도 되고 되면
네.
<laughs> 또 워킹한다 얘. <laughs> 또 워킹한다 얘. <laughs> 실질적으로 다혜가 활동하기에는 팬츠가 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지금 모델 지망생으로서 좀 다양한 룩을 경험했으면 하는 부분에서 이런 풀스커트를 활용을 한번 해봤는데, 사실 이게 약간 하나 팁을 드리자면 뭐 tone on tone으로 안정감을 주는 것도 있지만 약간 이런 브라운이나 뉴트럴 계열을 이용하시면 사람이 조금 더 온화해 보이면서 시원한 느낌을 주기에 굉장히 적합한 컬러 분위기긴 해요, 여름철에. 그리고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스커트가 굉장히 얇은 거거든요. 원래는 다 비치는 건데 이렇게 비치는 소재를 활용하실 때는 약간 다혜가 좋아하는 셔링을 넓은 공간으로 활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레이어가 생기면 소재가 얇더라도 빛이 투과되는 확률이 적기 때문에 안에가 잘 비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또 이렇게 좀 모자 같은 것들 린넨 소재로 좀 이렇게 위빙이 돼 있는 것들을 쓰면 조금 더 시원함을 좀 극대화시키기에 좋지 않을까 해서, 좀 나이가 평소에 안 입을 것 같긴 하지만 그 나름 짧은 쇼트한 길이의 셔츠를 매칭을 해서 해봤는데 어때 본인은?
아주 색다른 도전.
아, 도전이야?
네. 약간 지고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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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룩. 뭔지 아시죠?
바캉스 간다면 또 풀스커트가 좋은 점은 굉장히 통풍도 잘 되고 활동이 용이하기 때문에 팬츠 못지않게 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런 스타일링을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